어떡해.
여자친구로서는 걱정이 될 것 같아요. 만약 딴 여자한테도 그럴 수 있겠구나. 다른 여자, 술 마시거나 뭐 딴 데에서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딴 데서 잠들면? 그렇죠. 이제 추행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
큰일 나지 그럼.
아니 하다가 잠든 적은 없잖아요.
하다가 잠든 적 있어요.
진짜?
있어요? 심했다.
어떻게 하다 잠들지?
정말?
하다가 둘 다 잠드는 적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다가?
아, 둘 다?
있지 않아요? 그냥 이대로 자자 하고.
어머.
지웅이 진짜
항상 날 놀래켜. 아니 근데 그런 적이 없어 아무도?
없어.
너도 진짜 없어?
있나 봐요.
어? 세연아.
나만 이상한 사람 같잖아.
세연아.
아, 반갑다.
진짜?
진짜? 신동엽 씨는 없어요?
나는 나는 없어요.
반반으로 갈리는구나. 아유미 씨.
없어요.
아니 왜 이렇게 했으니까
아니 아까부터 눈을 떴다고 자꾸 그러길래 희번덕거리면서.
아니 그쪽에는 아직 눈을 못 떴어요. 아직.
그래요?
근데 그거는 하다가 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몽유병이잖아요. 그거랑 이거랑은 좀 틀리지 않아요?
그렇지. 이거는 하다가 합의하에 우리 이대로 잘까 잠드는 거랑 관계 중에 막 움직이다가 그러면 좀 무섭지. 아니면 여자가 제일 섭섭한 건 그건 아닐까? 여자가 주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남자가 코 고는 소리가 들리면 쇼크 먹을 거 아니야.
그렇죠.
나만 좋은 건가? 막 이렇게 되면.
술 많이 먹을 땐 그럴 때도
그럴 때 있지 않나?
아, 근데 너무 서운해.
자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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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도 있지.
여자가 남자한테요?
그걸 네.
너무
남자가 여자한테?
아니, 여자가 남자한테.
되게 서운하겠다 여자.
남자는 서운한 문제가 아니라 되게 무능력하게 느껴질 것 같지 않아?
무능력하다?
근데 지금 이런 얘기들은 되게 오래된 커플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되게 이미 잠자리가 되게 편안한 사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이미 잠자리에서 증명할 걸 이미 다 증명한 사람들.
그리고 이 섹스 몽유병 아니지만 그 하룻밤 사이에 사랑을 나누는 횟수가 좀 많을 때는 그게 꿈이었나? 뭐 이런 거 물어볼 때 있잖아요.
그건 이제 술을 되게 많이 먹었을 때는 뭐 그런 게 있지만 이거 지금
맨정신이에요. 맨정신인데도 기억을 못 한다는 거는 완전 병인 거죠.
지금 사연 보내주신 분이 섹스 몽유병을 언급했기 때문에 말씀을 해드리지만 섹스 몽유병이라는 게 실제 존재를 하긴 해요. 몽유병의 일종인데요. 남자들이 많이 걸리는데 여성들도 비슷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고요. 몽유병처럼 수면과 깨어있는 중간 상태에서 성행위를 하게 된다고 하네요. 90년대부터 이 같은 증상이 본격적으로 의학계에 보고가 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 코 고는 얘기도 했고 숨 멈추고 있는 것 잘 못 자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무호흡증.
깊은 잠을 못 자는 거니까 남자가 컨디션을 위해서 치료를 할 것 같아요.
치료를 해야 되는
이거 뭐 약간 남자가 지금 피곤하고 기능이 약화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병원에 가서 안 가고 싶어 하는 건데.
근데 남자는 병원까지 가는 거는 좀 너무 오바다 이런 식이니까 그것도 기억을 못 한다면은 찍으면 어때요?
응?
CCTV 같은 걸로 찍어봐라.
네가 어떤지 보여주는 거야.
네. 네.
Paranormal Activity.
와, 근데
이렇다.
엄청 무섭겠다.
하긴 주사 있는 사람 찍어서 보여주면 그게 가장 크대잖아. 내가 이렇게 흉했어 하고.
고치려고 노력을 하지.
무서워.
근데 약간 쇼크 먹을 것 같은데. 자기야, 이게 어제 다 자기야.
무서워.
봐봐.
이거 나 아니야.
근데 일어났을 때 억지로라도 한번 하고.
억지로라도 깨어있을 때 하고.
왜냐면 하루에 두 번 해요?
아, 그러니까 깨요.
뭐 누구요?
네, 모두.
아, 그럼요.
모두.
야, 게스트가 우리한테 이렇게 먼저 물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낮에 억지로라도 해놓으면 밤에 이제 그렇지 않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굳이 그렇게 억지로 해놔야 되는 거야?
아, 약간 숙제 풀듯이.
일단 치료. 집에서 할 수 있는 치료.
그래, 정신이 온전할 때 하는 게 좋겠네.
아니, 그래도 이게 사귈 때 장거리 연애할 때랑 지금 이제 동거를 시작했잖아요.
기력을 빼놓고.
예전하고는 좀 분명히 다르다는 걸 스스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돼요. 그 초창기 연애하고 만날 때마다 뭐 정말 좋고, 그럼요.
덮쳐대던.
회사 생활하고 뭐 근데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은 그 생각이 안 날 수는 있습니다. 그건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난 오히려 여기 사연에 나오는 남자분은 좀 굉장히 불쌍한데? 되게 피곤하고 생활이 불편할 것 같아요.
남자분이요? 저는 여자분이 더 불쌍해요.
그래.
응, 알았어요.
알았어.
싸워라, 싸워라.
왜 불쌍해요?
아, 불쌍하잖아요. 서운하잖아요. 여자는 되게 원하는데 남자는 피곤해하고 밤에는 기억도 못하고 너무 슬프잖아요.
그거는 감정적인 정서적인 부분이지만 이 남자는 지금 몸이 불편하잖아요. 건강이 안 좋은 거잖아.
아, 그런가?
일 좀 안정되고 잠 잘 자기 시작하면 또 괜찮아요.
그럼.
그래서 저는 어떤 아저씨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봤는데 잠 부족, 뭐 되게 피곤할 때 더 오히려 하고 싶다고 막 얘기를 하시던데.
아, 그런 게 또, 예. 어떤 아저씨들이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냥 뭐 일본 아저씨들이.
일본 아저씨들.
아, 일본 술자리에서는 좀 성에 대한 얘기도 되게 재미지게 편하게 하는 편이죠?
그건 아니에요? 네, 장난치면서 해요.
그렇죠.
한국은 안 해요?
해요?
한국은 분위기 파악하면서 해야 되죠.
어쨌든 병원엔 꼭 가보시길 진단을 받아보셔야 돼요.
예.
그리고 진짜 이거를 자가진단하는 차원에서 인터넷으로 하면 이거 제일 위험한 겁니다.
아, 그건 진짜 어리석은 짓이죠.
예, 진짜 위험한 거예요. 다른 건 몰라도 건강과 관련해서는.
그럼요.
예. 사랑의 직진 신호 그린라이트를 켜줘 이제 함께 할 텐데 지금까지 분위기는 어때요, 아유미?
네. 재밌어요.
괜찮아요?
근데 제가 없었던 그 9년 동안이 한국이 많이 달라졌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니야, 이 방송만 그래요.
아, 그래요?
다른 데는 똑같아요, 아직도.
다른 데는 뭐
아, 그래요?
예.
대동소이해요.
그렇죠.
자꾸 대동소이 이런 거 하지 마 어렵잖아.
뭐야?
같은 한자 문화권 나라들. 대동소이 오히려 더 편하지 않을까요? 대동소이.
뭔 소리예요?
알겠습니다.
대동소리.
뭐지?
아, 그러니까
대동소리 뭔 소리?
뭐 크게 같고 조금 다른 거. 예.
사자성어 많이 써 일본에도?
많죠.
하나만 얘기해줘요.
신토부리.
어? 그래요? 신토불이란 말을 써요?
아니 모르겠어요. <laughs> 대충 얘기.
왜 거짓말해? 왜 거짓말해?
이런 거 되게 많이 해요. 되게 많이 해요.
일단 얘기하고 보는 거.
머리 위에 있어. 얘가 제일 많이 했던 게 어쨌든이었어. 어쨌든. 뭐라 그러면 어쨌든. 되게 얄밉게 다 계산된 거라니까.
네. 어쨌든 빨리 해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사랑의 직진 신호 그린라이트 들어보고 호감인지 착각인지 판단해 보겠습니다.
네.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23살 모태솔로 대학생입니다. 신입생 환영에서 귀엽고 조곤조곤한 말투의 제 스타일 여자 후배를 만나게 됐어요. 그 후배와 2차를 가게 됐는데 후배가 맥주 2잔 마시고 취한 거예요. 당황해서 술을 깨러 밖으로 나갔는데 제게 달라붙더니 키스를 하더라고요. 생애 첫 키스여서 정말 설렜지만 정신 차리고 후배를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그날 이후 이 후배가 술만 마시면 저에게 연락을 하더라고요. 하루는 취했다길래 데리러 갔는데 오늘 외박 허락받아서 집으로 안 들어가도 된다며 너무 힘들다고 모텔에 가자는 겁니다. 결국 난생 처음 모텔을 가게 됐는데 지켜주고 싶은 마음에 최대한 자제를 하고 누워서 키스만 1시간 하다 잠이 들었어요. 며칠 뒤 후배를 또 만났는데 집에 안 들어간다고 보챘고 또 모텔을 가게 됐죠. 결국 또 한 번의 인내 시간을 보냈는데 후배가 아침에 일어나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빠 고자야라고 웃는 거예요. 순간 울컥했지만 마음을 추스리고 이럴 바에 아예 우리 사귀는 게 어때라고 했더니 후배는 일주일만 생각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후 미안하다며 연락하지 말라는 문자를 받았어요. 너무 화가 나서 얘기를 하자고 후배를 만났는데 또 술을 먹더니 취해서 제게 뽀뽀해달라는 겁니다.
어머.
그 이후에도 술에 취하고 모텔 가는 일이 한 달에 2번씩 반복되고 있는데 이제는 제가 관계를 시도하려고 해도 다 받아주다가 마지막에 꼭 거절을 해요. 여전히 사귀자는 말은 하지 않고요. 이 후배의 마음은 정말 모르겠는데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이게 그래요?
여자분은 초반에는 확실히 남자분한테 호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러 번 거부를 당하다 보니까 자기도 지금 뭐 약간 나름대로 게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꽂힌 거지.
아, 자존심 상했다 이거예요?
더 믿음직하지 않나? 두 번 참고 난 너와 잠자리 할 거면 난 너랑 사귀고 싶다라고 고백을 한 거니 더 믿음직스러운 거 아닌가?
Enjoy.
그러니까 enjoy 하자는 거예요, 여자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좀 마음 있고 이제 귀여워하고 이뻐했던 것 같은데 그 남자를. 근데 이제 자꾸 만나다 보니 이제 좀 사귀는 건 아닌 것 같고. 근데 외로우면 부르기 쉬운 남자.
여자는 사귀고 싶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도요. 저도 그런 생각 해요.
그러니까 사귀고 싶어 하지 않으면 그냥 안 사귀면 되잖아요.
근데 남자는 안 사귀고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아, 술 먹었을 때만 그렇게 연락하는 건 좀 그렇다.
평소에는 좀 절제를 하다가 술 먹으면 그게 무너지나 보지.
근데 술 마셨을 때만 불리워지는 남자의 마음은 어떨까요? 20대니까 상관없을까?
아, 싫지 그때도.
자기가 상대방을 좋아하면은 좋은 거고.
그러면 나는 오히려 싫고 내가 얘를 좋아하는데 얘가 술 먹었을 때만 나를 부르면 난 되게 슬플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날 좋아해 주는 게 싫지.
근데 남자분들은 없어요? 술 마시면 생각나고 막 부르기 쉬운 여자
남자도 그렇죠.
부르기 쉬운 여자?
있잖아요.
있었죠. 왜 지금 있냐고 물어봐요.
그죠? 다 <laughs> 아니, 그럼 있을 것 같아서 다 있잖아요. 여자도 있고 왜 웃어요?
뭐야? 너 자꾸 뭘 알고 있는 것 같지 막 이렇게 웃어.
아니 그게 아니라 지훈이 형한테 웃겨서.
아니 여기 보이니까.
사실대로 얘기하세요. 아유미 씨가 물어보잖아요 지금.
어?
있었죠.
그렇죠. 옛날에 있었죠.
그죠?
후배는 귀여운 외모로 인기가 많은 스타일이라고
맞아.
아, 그리고 여자랑만 술 먹고 남자랑 있을 땐 그런 행동을 잘 안 한대요.
하네요.
에,
그래요.
근데 지금도 모텔을 계속 가잖아요. 한 달에 두 번씩.
그죠. 그러면서도 뽀뽀는 하고.
진짜 모르겠네. 무슨 마음일까?
너 왜 그러니? 라고 물어보고 싶은데.
이해가 돼요? 마지막에 이렇게 딱 이제 안 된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 저는 어떻게 참을 수 있을까 싶어요.
그쵸.
성에 눈을 뜬 입장에서 이해할 수 없다.
눈을 뜬 이상.
거기까지 했는데 어떻게 참아요? 좀 이해가 안
게다가 처음에는 하려고 했다가.
그렇지.
그렇죠? 자기가 가자고 해놓고서.
그러니까 여자 마음은 모르는 건데 심지어 그래요. 혼전 순결주의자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스킨십은 다 하고 마지막 인터코스만 안 하는 분들이 있대요.
아, 그 얘기 진짜 웃겼는데 그거 결국 방송에는 못 나갔지.
아, 못 나갔었나?
야, 뭐 어디까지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아, 그렇게까지? 아, 그것만 안 하고, 아, 그거는 돼? 어, 된대요. 그것도 돼? 그것도 된대. 그럼 이것만 안 되고, 야,
야, 그럼 네가 더 낫다. 야. <laughs> 강균성 씨가 하는 그 다른 프로그램에서 되게 멋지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가 혼전순결을 주장하는 이유는 섹스는 곧 생명이기 때문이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 들으니까 저런 생각 할 수도 있겠구나.
할 수도 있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요.
이게 enjoy라서 그린라이트고 기고 아니고를 떠나서 한 분은 바라는 게 enjoy인데 한 분은 더 진지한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 안 맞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린라이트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 아니 저도 무지하게 보수적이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런,
뭐라고요?
였어요.
형 지옥 가요.
예, 그러니까 <laughs> 지나고 나니까 덧없다라는 걸 알게 돼서 지금 그냥 이렇게 좀 편하게 만나는 것도 괜찮다 뭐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예요.
여자분이 취했을 때 자기를 불러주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안 취했을 때 만나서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여자분이 일단 오빠 고자라는 말을 했다라는 거는 지금 상황이 뭔가 뒤틀린 상황이라는 거잖아요.
맞아.
심정이 어쨌든 뒤틀린 상황이니까 안 취했을 때 만나서 나는 고자가 아니라고 어필을 좀.
먼저 술 먹고 한번 연락도 해보고 아무튼 이렇게 저렇게 좀 다양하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면 진짜 사귀고 있는 어떤 상황이 예, 발생할 수 있죠.
네.
다음 그린라이트.
22살 여대생입니다. 한 달 전 친구랑 잠실로 야구 경기를 보러 갔어요. 연장 10회에 끝내기 안타가 터졌고 다들 흥분해서 얼싸안고 어깨동무를 하던 중 옆자리에 앉아있는 남자와 눈이 마주쳤는데 첫눈에 반해버렸죠. 경기가 끝나고 같이 놀았는데 알고 보니까 저보다 11살 연상에 서울에서 직장생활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지방에 있어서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게 걸렸지만 그날부터 연락처를 주고받고 계속 연락하면서 지냈어요.
좋겠다.
문제는 서로 통화만 하고 만나는 시간이 없으니까 점점 불안하고 또 제가 좋아한다고 얘기한 적도 있는데 큰 반응도 없었죠. 제가 우리 무슨 사이냐 물어보면 넌 어떻게 생각하는데? 라고 하고요. 저 혼자만 좋아하는 느낌이 들어서 지난 주말에 서울로 올라갔어요. 손잡고 걷기도 하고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되니까 저는 오빠랑 좀 더 있고 싶은 생각에 모텔까지 가게 됐죠. 근데 막상 가보니까 처음이라 너무 무섭고 당황스러워서 잠자리를 거부했는데 오빠는 제 얘기를 듣더니 처음이면 신중히 생각하라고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랑 해야 의미가 있는 거라고 절 지켜줬어요.
매너 좋네 그래도.
오빠는 팔베개만 해주고 잠이 들었고요. 다음날 저는 왠지 너무 창피해서 오빠랑 눈도 못 마주치겠고 도망치듯이 기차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그 후로도 오빠랑 계속 연락도 하고 자기는 괜찮다고 하는데 왠지 모르게 거리감도 느껴져요. 저에게 진심인지 뭔지 확신이 안 서네요. 오빠가 절 정말 좋아하는 걸까요?
아이고
아는 것 같다.
아니라고 봅니다.
아닌 것 같아.
네, 동생으로 보는 겁니다.
귀엽다.
그쵸?
근데 그래도 막 나쁜 사람은 아니네요.
나쁜 사람은 아니네요.
다행히. 그죠?
네.
전 되게 되게 불안했거든요. 안 한다고 하자 갑자기 돌변하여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게 아니라 그래 너가 처음이면 잘 생각해는
대단히 젠틀하면서 얘를 여자로 보지 않는.
처음은 좋아하는 사람이랑 해라 란 말은 자기는 아니다 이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22살이랑 33살이랑 뭐 충분히 만날 수 있는.
33살. 뭐 전혀 상관없죠.
정말 상황에 따라서는 12살 차이가 아니라 20살 차이더라도 여자로 보일 수가 있는데 그냥 이 여자분을 여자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왜 모텔까지는 갔어요, 근데?
이 남자의 마음은 사실 사귀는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가볍게 할 수 있지
아, 부담 없는 걸 할 수 있는.
아,
근데 이제 처음이라고 얘기하니까 이거 혹시나
않을까라고 해서 간 거였지. 그러면 안 되겠다 한 거지.
아,
그러면은 나중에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무래도 아유미가 가장 비슷한 나이니까.
그쵸.
자, 근데 21살짜리 남자의 해가지고 뭐 우리는 어떤 관계냐 물어보고 아유미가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연하. 음.
근데 그 남학생이 일본에 갔어요, 주말에.
갑자기.
가가지고 데이트를 했어.
데이트를 했어요.
그리고 나 오늘 어차피 한국 안 가니까 내가 잡은 호텔 뭐 거기서 같이. 근데 처음이 되는 거야, 남자애가.
부담감이 생길 것 같아요. 되게 왠지. 왜냐면 서로 잘 알지도 못하면서요.
이 남자가 지금 이렇게 딱 빙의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 남자 입장을.
되게 막 책임감 느끼잖아요. 그거를 알게 되면.
근데 왜 그렇게 첫눈에 반했어요? 잘생겼어? 멋있어요?
멋있나 보지?
잘생기고 100억 피부래, 100억 피부. 근데 미국에서 25년 살아서 한국말이 서툴다고요?
처음이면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 괜히 괜히 지금 이럴 필요 없어. 다 되게 해주게.
아, 잘해.
고백 후에 남자 반응이 나를 좋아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계속 나를 좋아해줘?
뭐야.
응원하는 거야? 너의 감정을 응원해. 나를 계속 좋아해줘. 이런 거야? 저런 말은 연예인이 자기 팬클럽 여자애한테 쓰는 말 아니에요?
그러네.
나를 너무 좋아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오빠 열심히 할 테니까 계속 좋아해줘.
근데 나를 계속 좋아해줘라는 뜻은 그래도 된다는 뜻이니까 여자 헷갈리는 거야. 아, 얘도 나를 약간 좋아할 거니까 이렇게 나한테 좋아해줘도 된다고 허락한 건가? 막.
연예인인가?
그럼 팬이
자신감이 있나 보지.
모르겠다. 난 이렇게 얘기 안 할 것 같은데.
그러게.
근데 예를 들면 이 여자분이 되게 창피했잖아요. 되게 자기가 이제 그런 경험도 한 번도 없었으니 그거를 반대로 이제 당당하게 나 해본 적 없는데 오늘 어때? 이런 식으로 하면
오늘 어때?
나 해본 적 인생에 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오늘 어때? 이러면 어때요?
되게 싫을 것 같아요. 어? 이러면 너무 싫을 것 같은데?
이러면
도망갈 것 같은데?
그러면 좀 이렇게 말고 좀 한번.
저는 지금까지 해본 적 없어서 너무 무서운데 오늘 한번 어때?
아니 말을 아니 이것만 안 하고 말이 똑같아.
아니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하면은 조금 받아들이는 것도.
오늘은 생각이 있어요. 뭐 이렇게 어떻게.
남자한테 부담을 좀 적게 준다는
야, 그럼 느낌이 확 다르잖아요.
어때 이거는?
그러니까 전대물 같기도 하고.
이번 주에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서 오늘 어때?
오늘 처음녀로 변신! <laughs> 전대물.
아니 그러면은 일본에는 여자가 내가 마음에 드는데 그럼 먼저 적극적으로 대시도 하고 뭐.
요즘 친구들은 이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때를. 근데 뭐 사귈 때 차근차근 이제 순서를 지키면서 사귀는 게 제 이상형이지만 몸부터 먼저 자보고 그런 거 잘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해보고
확인해보고
사귀는 거.
사귀는 것도 괜찮다고 언니들이 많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좀 그런.
어쨌든 큰 기대하지 말고 너무 많은 걸 기대하고 너무 많은 걸 뭐 생각하다 보면 나중에 조금 분명히 상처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이 얘기는 해주고 싶은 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하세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네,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 의지대로 뭘 하는 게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맞아요.
진짜 나중에 후회가 없어요. 그렇죠?
그게
맞아요.
그래. 자, 아유미 입으로 넘어가 볼까?
네?
아, 뭐야, 괜찮은데? 입으로 같이 넘어가 볼까요?
예, 입으로 넘어가 보죠. 예.
아, 웃기다.
아유미 진짜 웃겨.
신토불이 하는 거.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여자들끼리 인사법인가 봐요.
제가 연예인 친한 사람이 진짜 없는데.
이소룡이야?
오랜만이다.
진짜. 완전 여자 됐다, 여자.
살 많이 빠졌지.
어. 완전 많이 빠졌다. 완전 오랜만이야.
예, 계속 얘기 나누세요.
아니. 따로 전화번호 받아서 만날게요.
네.
아니, 일본 간 다음에 못 만나가지고. 네.
같이 집에서 자고 막 그랬었잖아.
반가워요. 맞아.
네.
아, 집에서 같이 자고?
네, 아침밥도 먹고.
아, 나이 차이가 둘이.
네.
동갑.
같은 나이.
오, 진짜 반갑겠네요.
네.
완전.
10년 전 사진이 있네.
10년 전 사진이 있구나, 저기.
뭐야?
근데 이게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요.
나도.
그치?
아, 근데 진짜 저 때 애기 같다, 얼굴.
10년 전이라 확실히.
아, 저 연됐다, 나.
뭐야? 지금이 어려 보이지 않니?
그래요. 어우, 우리 뭐 일부에 또 아유미의 활약이 어마어마했어요.
진짜요?
일본 방송에서는 우리 방송은 너무 귀엽대요.
이거 잽도 아닌 거예요.
거기서 뭐
진짜.
네.
잽도 아닌 거.
너무 괜찮아요.
그때 어느 경험까지 얘기한 거야?
아유미 씨 여기까지 했죠. 뭐.
나중에 보시면 압니다.
아, 궁금하네.
자, 오늘 마녀 리서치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연구 결과를 검증해줄 검증단 여러분 나와주셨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이번 마녀 리서치 조사 내용도 홈페이지를 통해서 의뢰를 받아봤죠. 어떤 내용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27살 여자입니다. 요즘 제 남사친 문제로 애인과 자주 싸워요. 남사친과 1대1로 카톡하는 거는 물론이고 회사 단톡방에 남자 직원들 몇 명 있는데 그것조차 싫어해요. 처음엔 동창 모임도 못 나가게 하더니 남자인 친구들이 페북에 댓글 다는 것도 지적하더라고요. 결국 지금은 SNS 남사친들 팔로우도 다 끊게 만들었어요. 그저 친구들일 뿐이고 사회생활에 필요한 번호일 뿐인데 제 애인만 이러는 건가요? 남사친은 어디까지 이해받을 수 있는 걸까요?
자, 이런 종류의 질문들 굉장히 많았죠.
네, 내 애인의 남사친, 여사친 어디까지 허용 가능한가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뭐 이거 해도 해도 참 끝이 없는 얘기고 사람마다 다 다르고 예.
다른 거죠. 네.
맞아요.
어때요, 두 분은 남사친이 좀 많은 편이에요?
전 진짜 없어요.
아, 예.
<laughs> 거짓말이야.
아,
아니야, 나 진짜 없어.
그죠? 대부분 다 마무리를 하셨죠?
에?
그치.
예.
그러니까 친구로 놔두질
<laughs>
예, 예, 예.
않죠.
그렇다고 볼 수 있.
마무리가 안 되는 술자리 안 간대요.
옆에 있으면
마무리.
친구 따위로 유지시키지 않겠다.
근데 이제 옆에 두면은 항상 마무리를 뭐 할 수는 없잖아요.
옆에 두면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 꼭 저는 친구가 안 되고 약간 연인으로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썸으로.
아.
네, 썸으로 되는 것 같아요.
아,
뭐 좋다는 걸 어떻게 해.
아. <laughs> 아유미는 남자친구.
좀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저는 남자 사람 친구는 많은 편이에요.
많죠?
근데 진짜 저스트 프렌드
아저씨.
근데 어느 순간 친구로 막 지냈는데 갑자기 네가 여자로 보여 막 이렇게 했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아니면, 그러면 좀 난데.
아니면 술 먹고 스킨십을 한다든가.
아, 근데 스킨십은 이게 뭘까 하는 거는 가끔가다 있어요. 예를 들면은 그 사람이 여자친구랑 헤어졌어요. 그럴 때마다 찾아오는 그냥 남사친들.
찾아와서 뭐 해요?
같이 술 마셔달라. 외로우니까 좀 오늘 놀아달라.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다가 살짝 이렇게 어깨동무 그동안 안 했던, 저한테 안 했던 행동들을 좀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킨십을 해요?
그러다가 마무리가 되는 거야.
그런가?
마무리녀.
아.
마무리녀. 마이녀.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다가 약간 좀 더 발전하게 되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깨 동무하다가 뭐 이렇게.
그러다가 엘리베이터에 탔는데 저한테 뽀뽀를 하려고 했어요. 어떤 남사친이.
남사친이.
그래, 그런다니까.
그래서 뺨 때렸어요.
아, 그래요.
아, 뺨을 바로.
네, 바로 왜 뭐 하는 짓이냐고. 예.
오, 진짜 싫지 않아, 그거.
근데 너무 싫어서 끊었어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남사친도 그럼 그 다음에 끊었어요, 그냥?
네, 그쵸.
아예?
너무 민망하고 막 그런 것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자, 그러면 그 이성 그냥 친구와의 스킨십이 어디까지 가능한가? 그러니까 왜냐하면 남자끼리는 뭐 우리끼리 어깨동무해도 상관없잖아요, 남자끼리는. 근데 여자가 이렇게 어깨동무를 하면은 아무래도
그죠, 그죠.
좀 부담.
그죠.
<laughs>
아니 근데 무릎에 앉고 이런 게 외국엔 아무 문제 없다더라고요.
네. 무릎에 앉아도요? 무릎에 앉다 닿으면요?
근데.
무릎에 앉고 이렇게.
어디가 어디에?
무릎에 앉았다 다 한다고요?
몰라요. <laughs> 아니, 그러다가 이제 약간 느낌이 좀 이상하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치.